늙은이 요나의 시 창작노트. 호모 사케르, 누구나 죽일 수 있는 자. 질질 끌려다니기만 하는 하찮은 문장 같은 내 생에 대한 발작적 분노는 호모 사케르, 누구나 죽일 수 있는 자를 찾아 화살을 겨눴다. 그리하여 그는 끊임없이 살해당했다. 어떤 날은 내가 호모 사케르가 되어 너의 분노와 공포와 짜증을 온몸으로 버텨내야 했다. 억울해할 필요는 없다. 나는 가해자이며 피해자이므로. 그리하여 나는 끊임없이 살해당했다. 어느 날은 가족이, 어느 날은 동료가, 어느 날은 연예인이, 어느 날은 내가 누군가의 호모 사케르가 되어 살해당한다. 다만 나약한 인간에게 허용됐다 착각한 우스꽝스럽게도 묵인된 권리이므로 책임도 죄책감도 없다. 그리 생각하지 말라. 나의 한순간의 분노가 너의 영원한 죽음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라. 이 시는 우리는 왜 짜증을 내는가 라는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그건 그저 거지 같은 내 삶에 대한 분노일 뿐이라는 생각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를 겨냥하여 분노하는가? 바로 만만한 상대입니다. 누구도 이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만만한 가족, 동료, 심지어는 나와 전혀 무관한 연예인을 향해서도 나의 발작적 분노와 짜증을 쏟아내죠. 어떤 때는 너 아니면 누가 나를 이해해 주겠냐며, 어떤 때는 어차피 내가 누군지도 모를 텐데 라는 익명성을 빌려서. 그러나 우리 누구에게도 누군가를 상처 줄 권리는 없습니다. 나의 사소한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하루를 혹은 인생을 망쳐버릴 수도 있다는 점을 꼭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누군가를 향해 나의 분노를 똥처럼 쏟아내셨나요? 혹은 누군가의 똥을 이유도 없이 뒤집어 썼나요?